안녕하세요. 정책과 돈과 관련된 이슈를 소개하고 있는 트렌드 라디오입니다. 정부가 3차 추가 경정안, 즉 하반기 추가 예산 지출을 예고를 했는데요. 하반기에 예산 지출이 되면 그 방향에 따라서 7월부터의 정책이 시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하반기 정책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어떤 점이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보러 가시죠. 네, 정책 소개는 일반 소비자를 위한 정책 12개, 그리고 중소기업을 위한 정책 4개, 그리고 고용 지원을 위한 정책 4개, 저소득층 취약계층을 위한 정책 4개, 이렇게 해가지고 5개 파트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는 일반 소비자를 위한 정책 12개인데요. 먼저 8대 할인 소비 쿠폰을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농수산물을 온라인 오프라인 구매 시 할인 쿠폰을 제공한다고 하고요. 20% 할인 쿠폰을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600만 명에게 드린다고 하니까 600만 개 쿠폰이 제공이 될 것 같고요. 예산은 620억 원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온라인 예약 시 숙박 할인 쿠폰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국내 여행을 장려하고자 나온 정책인데요. 지원 단가는 3만원에서 4만원을 지원을 한다고 하고요. 약 100만 명에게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정부에서 지정된 관광상품을 예약을 하거나 선결제할 시에 할인을 해준다고 하는데요. 30%를 할인해 준다고 합니다. 이거는 15만 명을 지원해 준다고 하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온라인 예약 시에 공연도 할인을 해주고 영화도 할인을 해주는데, 영화 할인 쿠폰 같은 경우에는 이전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요거는 추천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연 같은 부분에 있어서도 할인 쿠폰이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아마 영화가 6,000원 할인이 됐으니까 공연은 8,000원 할인이 들어갈 것 같아요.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제가 혹시라도 정책이 더 자세하게 나온다면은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온라인 예약 시에 미술관, 박물관 관람료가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지원 단가는 2,000원에서 3,000원이 할인이 될 거라고 하고요. 350만 명에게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내 체육시설을 월 이용권 구매 시에 일부러 환급해준다고 하는데요. 3만원까지 환급을 해준다고 합니다. 이 내용이 뭐냐면은 이번에 추경안이 통과가 되고 시행이 되면은 우리가 자주 이용하는 태권도 도장이나 헬스장, 유도, 검도, 합기도 도장, 그리고 권투장 이런 실내 체육시설 월 이용권을 구매할 시에 3만원까지 지원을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이 부분도 제가 나중에 추후에 한 번 더 다룰 예정이고요. 그리고 외식 부분에 있어서도 지원을 해주는데 주말에 외식업체 이용을 할 시에 5회 이용 시에 할인 쿠폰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1만원까지 지원을 해준다고 하고요. 330만 명에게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제가 말씀드렸던 온누리 상품권 같은 경우에도 2조 원 추가 발행이 된다고 하는데요. 기존에 보통은 5% 할인이 됐었는데 현재는 지금 10% 할인 판매를 지원하고 있잖아요. 근데 앞으로도 10% 할인 판매를 꾸준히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주변에 전통시장이 있다면은 온누리 상품권을 구매하셔가지고 이용을 하시면은 10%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전제품 소비 확대를 위해서 고효율 가전기기를 구매를 할 시에는 10%로 환급을 해준다고 하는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냉장고, 김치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냉온수기, 전기밥솥, 진공청소기, 공기청정기, TV 제습기, 의료건조기를 구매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10% 환급을 해주는데 이것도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일정 부분 이상인 분들에게 지원을 해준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예술 뉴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가지고 예술인들을 약 8,500명들을 참여하게 해가지고 전국 공공시설에 벽화 등을 설치를 해서 조금 더 여행을 독려하기 위한 사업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일자리도 창출을 하고 그리고 여행 가실 때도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12번째는 아까 온누리 상품권에 이어서 지역사랑 상품권을 10% 할인율을 적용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이번에 재난지원금 쓰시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다 알게 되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역사랑 상품권을 저렴하게 발급을 해서 지역 소비를 촉진시킨다고 합니다. 저희가 볼 수 있는 혜택은 지역사랑 상품권을 쓰면은 이것도 10% 저렴하게 물건을 구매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지원입니다. 첫 번째는 지역신용보증기금의 보증한도를 늘려가지고 자금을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재기 지원인데요. 이번 사태로 불가피하게 폐업한 중소기업이나 소상기업의 재기를 돕는 철거비나 컨설팅, 재창업비 등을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번 사태로 인해서 굉장히 피해가 막심한 중소기업이 다른 유망 분야로 업종 전환 등 다른 창업을 할 수 있게끔 또 지원을 해준다고 하고요. 요거는 창업 지원 부분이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마케팅 지원인데 인터넷 쇼핑몰에서 실시간 판매 방송을 진행할 수 있도록 플랫폼을 신설하고 온라인 판로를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고용정책입니다. 첫 번째는 고용유지지원금을 확대를 한다고 합니다. 무급휴직 요건 완화 등을 통해 가지고 조금 더 많은 분들이 고용유지지원금을 받아갈 수 있도록 확대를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생활안정정책인데 특별고용노동자나 자영업자 등을 대상으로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직업훈련생계비, 생활안정자금을 지원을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일자리를 조금 더 많이 늘린다고 합니다. 비대면 일자리, 디지털 일자리, 청년 디지털 일자리, 특별채용 보조금 등 약 55만 개의 긴급 일자리를 공급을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실업자 지원입니다. 실업자에 대한 구직급여를 확대를 하고 취업 훈련 강화를 위한 내일배움 카드를 확대를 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저소득층 취약계층을 위한 정책입니다. 먼저 현재 긴급복지 지원을 받는 가구가 있으실 텐데요. 이 긴급복지 지원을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많은 분들이 받을 수 있게 하고요. 지원 요건이나 그리고 기간도 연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전에 제가 또 소개를 해드렸듯 햇살론 유스, 햇살론 11이라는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저시종 근로자 그리고 대학생, 미취업 청년 등을 대상으로 저렴하게 국가에서 보증을 하고 대출을 해주는 내용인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추가 공급을 해서 조금 더 많은 분들이 대출을 받아갈 수 있게끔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예술, 체육인, 국가유공자들을 위해서 보조금과 융자를 확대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거정책이 있습니다. 다자녀나 그리고 청년, 신혼부부들이 조금 더 많은 주택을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약 1,800호를 추가 공급한다고 합니다. 이 부분도 꼭 참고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약 24개 정도 되는 3차 추가 예산 지출 정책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게 지금 바로 시행이 된다는 게 아니라 이 계획을 국회에 넘기면은 국회에서 검토를 하고 국회에서 통과를 하면 이대로 시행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참고해 두셨다가 만약에 7월이나 하반기에 시행이 되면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참고하셔가지고 지원이나 혜택을 꼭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아직 정책이 자세하게 나오지 않아가지고 설명이 부족했을 수가 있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정책이 조금 더 자세히 나온다면 제가 바로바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저는 돈이 되는 정보, 도움이 되는 정보, 트렌드라디오 웅바였고요. 앞으로도 이런 정책이나 그리고 돈과 관련된 이슈 등이 있다면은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들 웅빠이!